지금 이재명 후보 측 뭐 민주당 선대위가 이렇게 고발을 했습니다마는 십 일 날 어, 대장동 사건에 대한 첫 재판이 있었고 그 자리에서 김만배의 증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증언 내용을 언론들이 보도를 했는데 그걸 걸어가지고 지금 언론중재위 그리고 선관위에 제소를 하겠다.
네.
어, 그 언론사가 뭐 삼십여 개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삼십 개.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네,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언론사들은 이런 겁니다. 재판이 열렸고요. 첫 번째 재판입니다.
예.
그리고 변호인 측이 이제 주장을 하고 검찰이 왜 얘기를 했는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첫날이었어요. 그러니까 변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시 이재명 시장이 안정적 사업을 위해서 지시한 방침을 따른 것이다. 즉 김만배 측 변호인이 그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예.
그러면 기자들은 어떻게 하죠? 여기에 주의 주장이 들어가지 않고 김만배 측 변호인이 이야기한 것을 인용부호해갖고 그대로 기사를 썼습니다.
예, 그렇죠.
어? 그리고 제목을 다는 편집 기자와 편집부장이 승인하고 편집국장이 최종적으로 책임을 진 제목이 김만배 측 변호인 코트하고 이재명 시장 지시 따라 방침 따라 뭐 이, 어, 그, 그렇게 제목이 나갔습니다.
성이. 예, 그렇게. 예.
틀린 사실은 하나도 없어요.
음.
팩트입니다. 왜냐하면 인용을 했고 이것이 옳다 그르다.
예.
근데 이것은 이렇게 하면 독자들이 판단할 거예요.
네, 그럼요.
왜냐하면 전혀 주의 주장이 없고, 아, 재판이 열렸고 이쪽 변호사가 이런 주장을 했구나라는 거를 사실 그대로 스트레이트라고 그러죠.
예, 예. 음. 예.
스트레이트성으로 보도한 겁니다.
음.
그런데 갑작스럽게 이건 사실이 아닌데 사-, 이렇게 보도를 했다라면서 제소를 한 겁니다. 즉, 거기에 덧붙여서 아, 이 반론은 요만큼 써주지 않았느냐. 반론이 적다. 그리고 제목을 왜 하필이면 이걸로 뽑았느냐. 그리고 제목 크기를 신문 지면에서 왜 이렇게 크게 뭐 <laughs> 다뤘느냐. 이거를 갖고 지금 제소를 한 건데, 뭐 말씀해 주시겠지만 이건요 전 세계에서 이런, 어, 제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편집권은 아니 제목 크기, 제목 크기와 그 다음에 제목을 어떻게 다느냐.
편집권을 가지고. 아.
팩트가 아니면 시비 걸 수 있어요. 근데 인용한 것을 갖고 와서 인용부호 그대로 제목을 달았다고 해서 이 제목을 왜 이걸로 뽑았으며 그리고 크기, 제목 크기가 왜 이렇게 크냐고 시비를 건다?
예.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죠.
아니, 언론에 대한 편집권이라든가 이런 것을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 게, 어, 그러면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어? 왜 이거 크, 크게 달았어? 왜 우리 거는 적게 했어? 이런 주장을 하는 민주국가에서 있습니까? 그런 집권당이라는가 정치 지도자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건 자기한테 반하는 것을 얼만큼 수용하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자기에 반하는 것을 수용하지 않으면, 그런 언론을 수용하지 않으면 그건 독재국가예요.
아니 이게 지금 우리가 전두환 정권에 있었던 그 보도지침 사건하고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말로 했을, 말로 한 게 아니라 제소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당신은 전두환 정권이 워낙 힘이 있으니까 보도지침이라는 거 언론사에 쫙 내려보내서 그대로 제목은 이거 달고 몇 단으로 하고 어, 배치는 좌측에다 하느냐 뭐 톱으로 하느냐 이것까지 정해줬지 않습니까?
네.
중요한 정치적 사건이라든가 어, 사회적 사건에 대해서 지금 이 민주당 선대위에서 하고 있는 행태는 바로 그거 아닙니까?
똑같죠. 그보다 더 사실은 극악하죠. 왜냐하면 그 당시는 군사 독재라는 그런 그 이, 이 시대적 배경이 있지 않습니까?
음.
지금 음. 민주주의 국가 아니잖아요.
예.
독재 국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게 횡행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언론을 통제하기 위해서 어, 지금은 유보가 됐습니다만은 언론중재법을 고쳐가지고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은 아주 그냥 배상을 엄청나게 다섯 배 징벌적 배상제도를 도입하겠다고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오, 다섯 배, 뭐 이렇게. 그렇죠.
가짜뉴스 허위뉴스를 했을 경우 그렇게 징벌적 어, 손배제도를 도입하겠다는데 지금 가짜뉴스 허위뉴스를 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어? 가짜뉴스 허위뉴스를 계속 퍼뜨리고 있는 사람이 언론입니까? 아니면은
특정 정치 세력이냐.
특정 정치 세력입니까? 더군다나 이 중앙선관위에 오늘 아침에 어느 언론 보도를 보니까 고발한 거기에 이제 제소한 사건의 칠십 퍼센트가 그동안 있었던 모든 총괄을 해보니까 이재명 측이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이천, 이천사 년부터 십팔 년간 그 선거와 관련돼서 그 제소한 건수를 다 뒤져봤더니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한 거.
칠십 퍼센트가 지난 나, 사 개월간 이재명 <laughs> 후보가, 아, 그 제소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뻑하면 그냥 저, 어, 제소를 한 거죠.
그 이재명이가 본인 스스로 얘기했죠. 어디다 나는 고소대왕이라고 했던가 무슨 고소왕이라고 했던가.
강용석이 한 거 아닌가요?
그건 강용석이도 했고, 예.
<laughs> 아, 네. 음.
그러니까 이 변사체로 발견된 변호사 대납 사건 이모 씨 그런 사람들도 그걸 공개했다 해가지고 또 전부 맞고소를 맞고발을 해온 거 아닙니까?
네, 이모 씨. 예, 무고죄로 지금 고소, 고, 고소를 했죠.
무고죄로.
그리고 지난번 여기도 뭐 출연을 했습니다마는 어, 이재명 그 대장동 개발 반대하는 시위를 했다가 병원에 강제 입원까지 당한 사람이 있어요. 여성분.
어, 어, 박사랑, 김사랑 씨 말씀이시군요.
예. 김사랑 씨.
아, 김사랑 씨, 예.
그 사람도 자기가 뭐 말만 하면은 전부 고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발이 뭐 열 몇 건을 당했다는 거예요.
네.
어, 성남시청에 직원들이 그냥 전부 고발하고 시민단체가 고발하고,
그렇죠. 그 백모 씨, 유동규 뭐 이런 사람들.
예, 막 고발을 한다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고발 당한 사람들은 이게 뭐 간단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고발을 당하면은 가서 경찰이라든가 검찰에서 수사하면 가서 가서 그걸 해명하고 설명해야지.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죠.
거기다 또 본인이 직접 그런 걸 쓸 수가 없으면은 어, 재판에 들어가면은 변호사를 또 선임해야, 변호사비가 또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은 일반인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언론사에 대해서도 이렇게 고소고발을 남발을 하면 결국 언론에 위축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그럼요. 예.
언론사로서 아, 귀찮으니까 그냥 내려서 기사 좀 안 쓰고 빼버리고 그런 결과를 빚어서 이게 바로 이 언론 통제의 중요한 수단 하나거든요.
음.
이렇게 간접적인 압박을 가하는 것.
그렇죠. 언론중재위도 제가 이제 현직에 있을 때 가봤지만 이렇게 제소를 하게 되면 현직 부장이 이 가야 돼요.
예.
어, 현직 부장이.
그러니까 저도 몇 번 갔어요.
어.
과거.
그러면 사실 그것 때문에 준비하는 시간까지 합치면 내가 당, 자신 있더라도 앞으로 이렇게 돼요. 야, 기사 좀 이제 적당히 쓰자. 아우, 이, 이, 이렇게 시달리잖아요.
그렇게 시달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언론한테 가하는 뭐 법적 제재라든가 강제적 제재도 있지만 이렇게 은근히 간접적 제재, 간접적 통제가 지금은 일반화된 이런 어, 독재국가라든가 또 좀 권위주의적인 국가에서 써먹는 수법이거든요. 지금 그런 일을 지금 민주당에서 또 이재명 선대위가 지금 하고 있는 거 하나고, 또 하나는 현대 그 언론을 통제하는 수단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경제적 통제입니다.
그렇죠. 예, 예. 광, 광고.
광고를 통한 경제적 통제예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공식적인 광고가 꽤 많아요.
예.
공공기관을 통해서도 그렇고 음. 또 정부 부처를 통해서도 그렇고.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지금은 아까 그 언론중재법 개정안에도 그런 식의 내용이 있었지만 마치 시민들이 투표에 의해서 점수를 많이 받으면 정부 광고를 더 주겠다. 이런 식의 어떤 말도 안 되는 발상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에이비씨라든지 뭐 발행부수라든지 영향력이라든지 객관적인 어떤 지표를 하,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또 그래 왔고요. 근데 그러니까 자꾸 자기한 이, 이 자기가 주고 싶은 곳을 못 주게 되니까 어? 어떻게 하면 편법으로 어? 그 기존에 자기한테 비판적인 어떤 언론들을 다 빼고 이 광고를 집행할 수 있을까? 이렇게 길을 들이게 되다 보면 어휴, 이 비판 기사 빼, 빼야지만 광고 받나 보다. 이렇게 길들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정부가 주는 광고 물량도 있고 또 세무조사 이런 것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네. 아, 그렇지. 디제이, 디제이 정부 시절 말씀이시군요.
과거에도 그래왔던 걸 다 알잖아요.
예.
또 하나는 민간 기업에 대해서도 은근히 압박을 가하는 거예요.
네. 음.
거기에 어떻게 해서 광고를 줬습니까? 이렇게 한마디만 물어봐도 금방 안 줍니다.
네. 음.
기업들이 무섭잖아요.
네. 네. 네.
권력이 또 우리한테 뭔가 또 이렇게 압박을 가할까 아닌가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저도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만은 지금 이 유튜브들 보수 특히 이제 뭐 윤석열 후보한테 다소라도 긍정적인 그런 어, 방송을 하고 있는 유튜브들에 대해서는 지금 구글이 광고를 전면 제한을 해버립니다.
그렇죠. 예.
저만 하더라도 한 삼, 사 주 전부터는 우리가 말하는 노란 딱지라는 것을 광고에다 붙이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모르죠.
네네.
광고도 주지를 않으려니와 주더라도 노란 딱지를 붙여갖고 노란 딱지가 붙으면 광고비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네.
그걸 지금 몇 주 전부터 계속해갖고 저는 이 콘텐츠를 올리기만 하면 노란 딱지가 붙어요.
네.
우리는 볼 수가 있지만 일반 시청자들은 그게 노란 딱지가 붙었는지 무슨 파란 딱지가 붙었는지 모르죠.
모르죠. 어, 그냥 방송을 하고 있는지만 알고 있죠.
예, 방송 제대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걸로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근데 구글이 왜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네.
가만히 앉았다가 이 선거 때가 되니까
완전히 친여만 남겨두고 어, 야당 성향, 그러니까 선거에 개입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어떤 매체가 선거에 아주 그 이 이 뭐랄까요, 어용 그런 그 이 매체만 살아남게 만들면 길들여지게 만드는 것이고요. 그런데 제가 듣기에도 교수님이 그냥 아무 내용 없이 테스트만 올려도 지금 노란 딱지를 붙여보는.
노란 딱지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블랙리스트가 있다고 봐야죠. 음. 그래가지고 우리 같은 사람이 딱 올리면 며칠 전에도 시험 방송이라고 아무 내용 없이 올린 것에도 노란 딱지를 무조건 붙인다 이 말이에요.
음, 음.
그거는 구글이 물론 붙이기는 하죠. 그러니까 정부라든가 뭐 이런, 이, 어, 민주당 측에서 우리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일이다. 어, 뭐 민감한 그런 주제를 다루기 때문에 구글에서 한다 하지만 왜 그러면 과거에는 안 붙였냐 이거예요.
그렇죠. 예, 예.
평상시에는. 그러니까 구글로서는 꼭 먹고 알 먹기입니다. 왜?
아, 정부 말 잘 들어줘가지고 정부가 그렇지 않아도 망 어떻게 사용료 받는다 어찐다 하는데 정부 말 잘 들어주고 권력 말을 잘 들어주는 데다가 저희들한테 올 그 광고료를 전부 구글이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꼭 먹고 알 먹게.
네.
그렇게 되면은 이 일부 유튜버들은 지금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죠, 현실적으로.
생존의 위협을 받게 되죠. 예. 그럼요.
거기다가 아무래도 자꾸 노란 딱지를 붙여서 광고 제한 이렇게 하니까 아까 그 제소한 것처럼 위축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목도 순하게 달고 내용도 아주 순하게 달고 가급적이면은 저쪽한테 조금 유리하는 음.
음.
그런 말들도 하고 그렇게 되게 되어 있다고요. 사람이 심리가 인지상정 아닙니까?
그게 길들여지는 거죠. 예, 예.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것을 안 하고 원칙대로 제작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이거야말로 자유민주주의, 언론 자유, 표현의 자유를 탄압하는 아주 대표적인 일들이죠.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렇게 횡행을 하고 있는 거 참, 어, 앞서서도 여러 사람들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렇게 극단적 선택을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언론에 대해서도 이렇게 직간접적인 유무형의 압박이 들어오고 있는 거, 이런 것은 사실은 우리 시청자들이야 뭐 그렇게 바로 못 느끼겠지만 정말 오히려 더 직접적인 <laughs> 압박을 한 것보다도 더 무섭습니다.
더 무섭죠. 예, 예.
예. 그냥 모르는 사이에 죽여버리는 거니까요.
그렇, 그렇죠.
아무도 모르게. 예.
그러니까 탄압이라는 게 옛날 군사 독재처럼 보도국에 들어와 앉아갖고 이것 잘라 저것 잘라 하면 바로 눈에 보이지만, 그러나 더 무서운 건 지금 이런 식이죠.
예.
존재는 하게 하되 아예 말라 죽게 만들어버리는 것.
예.
그리고 이것이 탄압인지 모르게 만드는 것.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참 무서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점은 좀 유의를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